이 라합이 믿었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아 라고 고백까지 했어요. 하지만 실제로 이 위험을 무릅쓰고 숨겨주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고만 했다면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제목 Translate Belief into Action. 그래서 she translated that belief into action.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진짜 실제 삶으로 액션으로 translate를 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동전의 앞뒤 같이 한 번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믿음은 내 머릿속에만, 내 감정 안에만 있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소유한 어떤 것도 아니라, 내가 믿고 의지하는 다른 어떤 것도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만 믿는 믿음인 거예요. 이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